안녕하세요. 나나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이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새 아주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보진 않았는데요. 보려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재에 대한 편견 없이 얼굴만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윤곽선이 아주 트렌디한 스타일은 아니세요. 원래 요새 되게 트렌디한 남자 아이돌나 배우들은 윤곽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 선재는요, 윤곽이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광대도 좀 있고 턱선도 굉장히 남성스러운 스타일이거든요. 그 예전 배우들 보면은 윤곽이 좀 있으시고 얼굴이 작은 편인데 선재가 딱 그렇게 예전 배우의 느낌의 윤곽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트렌드는 아니지만 잘생겼다. 그다음에 눈을 보면은 눈이 눈썹이 되게 짙어요. 그리고 눈썹이 되게 선하게 생겼어요. 눈도 쌍보다는 속쌍 느낌의 쌍꺼풀이고 전체적으로 작지만 선한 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잘생겼다. 코도요, 요새 트렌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콧대는 굉장히 높은데 코가 살짝 매부리가 있어요. 그리고 코끝이 약간 떨어져 있거든요. 반버선 코나 직선 코 같은 스타일은 아니지만 되게 남성스러운 코예요. 그래서 잘생겼다. 이분은 입술이 아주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입술이 두툼하고 되게 딱 받쳐주는 것 같거든요, 입술이. 그래서 되게 매력적이네요. 얼굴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은 묵직하고 무게감 있고 세련되고 그리고 믿음직스러운 그런 약간의 우직한 그런 남성스러운 얼굴이다. 이거 이렇게 생기신 분들은요, 약간 의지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동생인데 저한테 막 반말하면 왠지 떨리고 그렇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김혜윤 배우님은 이분도 되게 트렌디한 미인형은 아니에요. 일단은 눈, 코, 입이 큰 편은 아니거든요. 쬐끔쬐끔쬐끔한 편인데 얼굴도 작아요. 그래서 되게 잘 어울려요, 전체적으로. 이분도 이제 눈썹이 좀 짙으시고 되게 선하게 생기셨고요. 쌍꺼풀이 크고 화려한 편이 아닌데도 잘 어울려요. 코도 이렇게 화려한 직반버선이나 반버선 그런 느낌은 아닌데도 작지만 여성스러운 라인이에요. 높진 않지만. 이분도 광대가 좀 있으시거든요. 턱은 작으신데 광대가 있으세요. 제가 좀 그렇거든요. 광대는 있고 턱은 작고. 분석을 해보면은 광대도 좀 있으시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얼굴이 작고요. 그리고 눈, 코, 입이 크진 않지만 되게 조화로워요. 매력 있으시다.
일단 두 분 다 광대가 좀 있으세요. 조금 한국형 얼굴형이시고요. 완전 함몰눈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함몰눈에 가까우시거든요. 그리고 쌍꺼풀이 부담스럽지 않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작은 쌍꺼풀이에요. 그래서 둘이 봤을 때 좀 닮아 보이고 눈이 되게 편안해요. 이런 얼굴들이 어떤 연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여러 가지 색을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지금 그거 질문하려고 하셨죠. 이게 타임 슬립이잖아요, 내용이. 그래서 선재가 어떻게 삼십 대 모습도 어울리고 열일곱 살의 청년의 모습도 어울리냐.
이거 질문하려고 하셨죠? 여기에 답이 있어요. 얼굴 생김새가 부담스럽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좀 여백이 많다고 해야 되나? 김혜윤 배우님도 마찬가지거든요. 눈, 코, 입이 다 뭔가 딱 정해지지 않고 뭔가 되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예전에 그 스카이캐슬에서 그 표독스러운 그런 모습들도 잘 어울렸고 지금의 이런 연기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앞머리? <laughs> 농담이고요. 아, 약간 청순한 그 청초한 이미지가 있으시잖아요. 김혜윤 배우님은 원래가 교복이 좀 잘 어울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고등학생 역의 캐스팅이 잘 되시는 게 아닐까요? 이분의 얼굴에서 어떤 동안의 요소를 찾는다 하면은 약간 코도 짧으시거든요. 그리고 약간 광대가 넓으시거든요. 제가 넓고 짧고 동그랗고. 이분은 그냥 피부가 좋아서 잘 모르겠네요. 진짜 동안이긴 한데 얼굴 생긴 거에서 딱히 동안의 포인트를 찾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피부가 진짜 좋으시네요. 봤는데 많이 닮진 않았어요. 일단 앤톤님이 요새 트렌드에 훨씬 더 가까운 그런 얼굴형이거든요. 코도 되게 여성스럽고 날렵하고 진짜 예쁜 코 있잖아요. 딱 이제 직선 코, 날렵하고 얄쌍한 코. 턱선도 되게 날렵하고 여성스러워요. 근데 눈매는 좀 비슷해요. 앤톤도 조금 광대가 있으신 편이거든요. 그래서 눈매랑 광대는 좀 닮았는데 그 밖에 코 선이나 턱선 이런 거는 닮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잘생긴 사람들은 다 좀 비슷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최애가 죽지 않아도 과거로 가고 싶어요. <laughs> 그 진짜 과거로 갈 수만 있다면 많은 것들을 딱 다시 다 이루고 다시 올 것 같아요. 과거로 보내주시지요. 오늘 이렇게 선재업고 튀어라는 드라마의 주인공들의 얼굴을 분석해봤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두 분 다 되게 화려한 느낌은 아닌데도 이렇게 인기를 많이 끄시는 걸 보면은 점점 이제 트렌드가 자연스럽게 나한테 어울리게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변하는 것 같거든요. 성형으로 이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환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너무 이제 자기와 어울리지 않게 화려한 눈이나 화려한 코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점점 이제 트렌드가 자기에게 어울리는 부담스럽지 않은 얼굴형과 눈, 코, 입을 원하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런 걸 받아들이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선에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